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전자저널 케이아이에스에스의 사이트 이용 안내와 모바일 이용 안내, 또 다른 KISS 활용 팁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이트 이용 안내부터 볼 텐데요. 주제별 검색, 상세 검색, 발행기관 검색, 간행물 확인법, KISS 데이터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가 알만한 간단한 것은 어떤 메뉴가 있는지만 짚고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ISS 메인 홈페이지에서 보시면 주제 분류, 제목, 저자명 등을 광범위하게 검색하실 수 있는 기능들이 있습니다. 전체 분야의 자료를 원하시면 전체 검색을 선택하고 자료를 검색하시면 됩니다. 주제 분류에는 주제별 발행기관, 주제별 간행물, 주제별 인기 논문, 주제별 추천 논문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모두 KISS, 케이씨아이, 케이디씨에서 원하는 분류를 선택하실 수 있고요. 대분류나 중분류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검색하면 해당 분야의 발행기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제별 인기 논문은 전월을 기준으로 한 달 단위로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상세 검색은 말 그대로 세세하게 검색을 도와주어서 이제 이용자가 원하시는 자료를 빠르게 찾아볼 수 있도록 만든 기능인데요. 이제 연산자 검색이나 자료 구분, 주제별 분류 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청소년의라는 제목을 전방일치로 검색했을 때는 약 천육백여 개가 나오지만 동일한 검색어를 일반 검색으로 했을 때는 약 만 사천여 개가 검색됩니다. 여기서 전방일치란 입력한 검색어로 시작하는 자료가 검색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발행기관에서도 주제 분야별로 검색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간행물 메뉴에서는 주제 분야별뿐만 아니라 최신 간행물, 인기 간행물, 신규 서비스 간행물이 있습니다. 최신 간행물에는 이번 달에 업데이트된 간행물과 주제 분야별 간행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인기 간행물도 한 달 단위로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신규 서비스 간행물은 신규로 서비스되는 간행물과 학회물 소개인데 케이아이에스에스에 처음으로 서비스되는 간행물의 리스트를 최근 업데이트 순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KISS 데이터에서는 화면에서와 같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KISS Count는 서비스 현황이나 주제 분야별의 인기 간행물을 확인할 수 있고, 이슈 키워드 논문은 이슈 키워드 관련 논문 소개, 인기 검색어 논문은 주별 인기 검색어를 확인할 수 있고, KISS 뉴스레터는 다양한 간행물과 논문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모바일 이용 안내 부분입니다. 홈페이지 소개, 통합 검색, 논문 다운로드, 발행기관 검색, 간행물 검색, 간편 외부 접속 순으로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모바일 홈페이지는 이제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학교 무선 인터넷으로 접속을 해서 아이피 인증으로 기관명 확인이 가능합니다. 오른쪽 이미지는 전체 메뉴 구성입니다. 통합 검색 부분에서는 정렬 및 발행일 순으로 이제 검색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논문도 가, 다운이 가능한데요. 기본적으로 논문의 서지 정보나 이제 원문 보기도 보실 수가 있고, 파일을 쉽게 보기 위해서는 Adobe Reader를 설치하시면 좋습니다. 이 앱을 설치를 하시면 이제 다운로드 받은 논문을 모두 모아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여러 논문을 다운받고 앱을 이용하면 다운받은 논문 리스트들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은 발행기관이나 간행물도 검색이 가능하며 간행물 정보나 간행물에 수록된 논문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접속하실 때는 기관 피씨에서 KISS 접속 후 회원가입을 하시고 로그인을 하신 후에 메인 하단에 있는 간편 외부 접속을 클릭합니다. 후에 간편 외부 접속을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요. 신청을 하신 후 삼십 일 동안은 개인 로그인으로 KISS 논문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KISS 활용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자료 검색하기, 자료 다운받기, 출처 표기 방법, 기타 이용 팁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료 검색하기인데요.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자료를 검색하셨을 때 검색 결과가 너무 많이 나오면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신 적이 있으시죠? 이럴 때는 결과 내 재검색으로 원하는 자료를 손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결과 내 재검색이란 무엇이냐면 검색창 상단의 결과 내 재검색을 체크하신 후 추가 검색어 입력을 하시면 결과값을 좁힐 수 있도록 하는 기능입니다. 만약 결과 내 재검색을 하기 어려우시고 간단하게 결과를 추려내는 방법을 원하신다면 결과 좁혀보기를 통해 원하는 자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주제 분야나 발행연도 등의 원하는 항목을 선택하여 결과를 좁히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찾고 싶은 논문이 정확하게 있을 경우에는 어떤 검색 방법을 이용하면 될까요? 이때는 통합 검색창 오른쪽 상단에 있는 상세 검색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검색창 맨 오른쪽 추가 버튼으로 키워드를 추가하신 후에 바로 옆에 있는 And 탭에서 키워드 조건을 설정하여 검색을 하시면 원하는 논문을 바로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자료 다운받기입니다. 원하는 논문을 찾았는데 이것을 여러 번 보실 필요가 있다면 자료를 다운받아서 이용하시면 편리하겠죠. 이런 경우에는 해당 논문의 제목을 클릭하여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그 후 위의 이미지처럼 피디에프 보기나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다운로드를 받은 자료는 영구 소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저장하고 싶은 자료가 하나가 아니라 많을 경우에는 원하는 자료의 체크박스를 클릭을 하고 선택을 한 후에 화면 아래쪽에 선택 다운 기능을 이용하면 자료들을 한 번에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KISS를 이용하는 기관의 소속원은 어, KISS 내에 있는 모든 자료가 무료로 제공되기 때문에 논문 열람 혹은 다운로드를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겠고, 명지대학교도 KISS를 이용하는 기관의 소속원 중 하나이기 때문에 명지대학교 학생들이라면 역시 무료로 원문 열람이 가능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출처 표기 방법입니다. 다들 출처 표기를 해야 하는데 출처가 다양하고 번거롭다고 느낀 경우가 많으실 텐데요. 이러한 경우에 원하는 논문을 선택한 후에 상단에 있는 인용하기 버튼을 이용하면 간단하게 출처 표기가 가능합니다. 출처 표기의 논문이 하나라면 상세 페이지에서도 인용하기 버튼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자주 사용하는 인용 형식이 있다면 KISS 홈페이지에서 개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신 후에 My Page, 나의 인용 항목 설정란에 자주 사용하는 인용 형식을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이 있으니 이를 이용하시면 간단하게 출처를 표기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조별과제나 다른 사람에게 논문의 출처 정보를 제공해야 할 경우 인용하기에 메일 발송 기능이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논문의 출처 정보도 공유가 가능합니다. 단, 원문이 발송되는 것이 아니라 서지 정보가 발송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기타 이용 팁입니다. 자주 보는 논문이 있는데 이것을 저장하고 싶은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KISS 홈페이지에서 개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한 후에 My Page로 들어가셔서 내 보관함을 만드시면 됩니다. 담고 싶은 논문의 상세 페이지에 들어간 후 보관함 담기를 클릭하시면 내 보관함에 논문이 보관됩니다. 담은 논문은 본인이 삭제할 때까지 보관이 가능합니다. 또한 KISS 홈페이지에서는 관심 분야 알림 서비스 기능이 있는데요. 이것은 원하는 관심 분야를 저장하면 해당 분야의 간행물 업데이트 소식을 메일로 전달받는 서비스입니다. 이를 이용하여 다양한 관심 분야에 대한 정보를 파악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전자저널 케이아이에스에스가 다른 전자저널 RIS 등과 다른지, 또 다른 학술 디비에서도 같은 자료를 찾을 수 있는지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이 궁금증을 해결해드리자면 RIS는 학술정보 통합 검색 사이트로 검색이 가능합니다. 원문은 케이아이에스에스에서만 열람 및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또한 국내 학술 디비 사이트마다 제공하는 자료가 다르기 때문에 중복되는 자료가 없으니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전자저널 케이아이에스에스의 기본적인 이용법과 팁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양한 전자저널을 이용하는 방법을 아시고 이를 통해서 과제 및 연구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